How are you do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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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re you ready? If so, let's get it. 오늘은요, 여러분들, 우리 미국 발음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고, 배워오셨고, 근데 오늘 또 다시 이제 또 basic, 미국 발음의 또 basic을 제가 차근차근하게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모음이, 그쵸? 모음이 A, E, I, O, U를 의미합니다. I, U로 외우지 말고 A, E, I, O, U 이렇게 외우시면 좋은데, 이 모음 모음 사이에 A, I, O, U 그리고 Y랑 W까지 포함시킬게요. 근데 이응 발음 소리가 나는 것들에 사이에 껴 있다면 그때는 T, D 발음이 리을, 한국 발음이 리을처럼 발음 나는 거야. 왜냐면 영어 발음은 리을 발음이랑 비슷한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L 발음이 있고 R 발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 두 개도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이거 뭐예요? 컴퓨터, 컴퓨터. 하지만 우리 좀 더 있어 보이게 어떻게 했죠? 그렇죠. 컴퓨터. 왜? T 볼게요. U, E 모음 사이죠. Vowels, right? Yeah. So there is T. 여러분, there is 저번에 배웠죠. 있다. There is T between vowels, any vowels. 어떤 모음 사이에가 이제 T나 D가 이제 껴있다. 그럼 리을처럼. 그래서 computer이 되죠, 여러분. 그래서 computer. 이것도 억양이 여러분 컴퓨터라고 하는 게 아니죠. computer이죠. com을 좀 살짝 줄이고 pu를 좀 세게 읽어줘. computer, computer. 이렇게. It's my computer. 이렇게. It's my computer. Water. 그쵸? 왜 water? Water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어른들도 아시잖아요. 그쵸? 어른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님들도 water가 물인 거는 여행을 많이 다니신다면 아실 텐데, 그쵸? Water의 원리도 보니까 T가 어디 사이에 있죠? 뭐해? 모음 사이에 있는 거지. 스파이더맨의 main character 이름이, 주인공 이름이 피터 파이프, 피터 뭐더라? 피터 파이프 아니고 피터 파커인가? 아무튼 피터예요. 피터, 피터 파커. 피터 파커 같아요. 피터 파커. 맞다, 맞다. 피터 파커이거든요. 그래서 피터. 네. 버터. 우리 맛있는 빵 같은데 발라 먹거나 아니면 빵을 구울 때 버터 베이스 하면 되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butter이죠. Butter. 그 다음에 여러분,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She's so beautiful. 근데 beautiful 볼게요. T가 UI 사이에 또 껴있죠.
Way too beautiful, girl.
네, 여러분들 요거 있어요. 제가 아까 모음뿐만이 아니고 이응 소리가 나는 철자가 다 해당돼요. 그래서 Y 발음 자체가 여러분 이 혹은 이여, 아, 원래 발음은 여예요. 근데 이제 Y로 끝나면 이 혹은 I라고 발음하죠. 그래서 PT 도 맞아요, 물론. 근데 pity라고 하죠. What a pity.
두 번째 룰 배울게요. N이랑 T가 이렇게 붙어 있게 되잖아요. 오케이. NT가 붙어 있으면 T 발음이 아니고 N이 두 개처럼 하나로 발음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 여러분들 센터라고 하잖아요. 나, 나야, 나, 나야, 나. 그 센터. 네. 근데 센터를 여러분들 미국 발음으로 그럼 어떻게 한다? 여러분, show me what you've got. 여러분들 능력을 보여주세요. Center, center입니다. 여러분들 센터가 뭐지? 그게 바로 센터리였네. 그래요. 20예요. 20. 근데 왜 20였어? 여러분 이제 이해하시겠어요? NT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중간 부분이죠. 끝부분은 아니죠. 오케이. 그래서 20, we 21, Santa. 맞아요. 산타인데 이게 영어 발음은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산타인데 여기 보니까 뭐야? NT가 있네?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죠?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이거야. Santa Claus. 근데 이것도 설마 맞아요. Winner이라고 발음할 수 있다는 거 winter or winner입니다. 승리자라는 winner도 winner인데 이 winter도 winner이라고 합니다. 네, It's winter time. 이러면 누가 승리의 타임이라고 하겠어. 겨울이야 라는 말이죠. 계산할 때 있죠. 우리 계산하는 데가 카운터라고 하잖아요. 카운터에 문의하세요. 뭐 카운터 호텔 뭐 카운터 다 하잖아요. 근데 요것도 여러분 뭐예요? Counter, counter, wanted죠. want의 과거형이 ed를 붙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ed 붙이니까 nt가 중간. 그래서 어떻게? Wanted요. Wanted.
널 좋아해. 내 맘을 믿어줘. Oh,
네, 3탄은요. T가 모음 사이 앞에 왔어요. 한마디로 T 다음에 모음 다음에 N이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은 이렇게 은. 근데 정확하게 여러분 은을 읽으라는 건 아니고 약간 약간 그러니까 들어가는 발음이에요. 이거는 한국에서 없는 발음이죠, 전혀. 약간 이런 발음이에요. 그 유명한 여러분 뉴욕, 네, 뉴욕의 네, 강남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맨하탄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요거 발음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 T 다음에 A 모음 있죠. 그리고 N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죠? 이거는 TV에서 되게 많이 사람들이 연예인들도 많이 따라하잖아요. 맨하탄이라고 발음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정확하게 맨하튼이라고 발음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먹는 소리여서 yeah, it's kind of confusing, very confusing for you guys. 굉장히 좀 어렵고, 네, 그래서 어렵지만 한번 연습 해보세요. 맨하탄하고 한번 딱 쳐보세요. 맨하튼, 이렇게, 맨하튼, 이렇게 딱 쳐봐요. 맨하튼, 이렇게. 저거 뭐지? Mountain이죠. 정확하게 여러분, mountain이 아니고요. Mount 의 이렇게 읽어야 돼요. 의사처럼. 야, 네, 그게 좀 정확해. Mountain, mountain. 예, mountain도 아니고 mount도 아니고 mount이에요. 의사처럼 mountain. 근데 이거를 어떻게 발음할 수 있냐면 mountain처럼 발음하면 mountain. 뭐 Everest, Everest Mountain 이런 식으로 한라 Mountain 이렇게요. 북한 Mountain 이런 거. 맞아, 그거야 라고 할 때도 yeah, certainly라고 합니다. Certainly, 그죠? Certainly. 네, certainly 약간 이렇게 발음이 다 나는데 이제 정확하게는 여러분들 이걸 발음하면 certainly예요. Certain, certainly, certainly. 아, 맞아, 까먹었다. 그러면 I forgotten, 뭐 I've totally forgotten that, 뭐 이런 식으로 forgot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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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gotten. 네.
We were staying in Paris to get away from your parents. And I thought, wow, if I could take this in a shot right now, I don't think that we could work this out.
네 번째 갈게요. 요것도 중요합니다. to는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무조건 듣는 대로 to라고 발음을 안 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엄청 엄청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냐면 루처럼 들려요. 루. 그러면 어떻게 제가 그렇게 발음이 나는 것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주요를 갖고 왔어요. 첫 번째. 저희는 go to 말하죠. Go to school. Go to the gym, go to the library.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발음하냐? Go to라고 합니다. 그냥. Go to the gym, go to school. Did you go to school? 이런 식으로 go to라 그래요. Go to. Do to를 합치면 do to라고 합니다. Do to. 이거는 이제 누구한테 뭘 하다라고 할 때 do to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뭘 하면은 do to me예요. Do to you, 뭐 do to her 이렇게 가는 거죠. What did you do to me? 그럼 너 나한테 뭐 해줬는데 What did you do to me? 하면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입니다. Try to로 갈게요. Try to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발음? Try to, try to. 이거는 꼭 아셔야 돼요. 노래나 그리고 평상시에 try to 발음은 정말 많이 합니다. 그냥 I try to 라고도 하긴 해요. Try to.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 그게 안 돼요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 발음 자체가 또 다른 개념들이 있기 때문에 좀 구별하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시라고요. How to인데 이것도 how to라고 합니다. How to speak, how to speak English, how to cook spaghetti 뭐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는요, R이랑 T가 붙어 있는 경우예요. RT가 붙어 있으면 그거 무조건 당연히 중간이죠. 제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바로 해놓은 데는요, 이렇게 사이에 껴있다는 거예요. 앞에 다 철자가 있다. 이때는 여러분들 T가 리을처럼 발음나요. 한국 발음의 리을 발음이에요. Kindergarten 맞아요. Kindergarten인데 우리가 이거를 kindergarten이라고 하잖아요. Kindergarten, kindergarten. 이게 바로 여기 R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발음이 규칙이 두 개가 있어요. T랑 EN이잖아. 아까 전에 했던 Manhattan이잖아. 근데 kindergarten, kindergarten. 이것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발음이 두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kindergarten도 되고 kindergarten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보고하다, 우리 보고서 회사원분들 많으시죠? 보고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report가 원래는 끝나는데 여기에서 과거형이 되면 ed가 붙잖아요. 그래서 reported가 되죠. reported. Started죠. 네, 근데 이것도 여러분 started라고 하죠. 그냥 started. 요거 많이 중에 별표, 별표, 여러분 별표 5개. T는요, 네, 거의 안 들리게 또 발음을 합니다. T 발음이 안 들리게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tomorrow, see you tomorrow 라고 하는데, 물론 tomorrow를 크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안 들리게도 많이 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네, see you tomorrow도 see you tomorrow 이렇게 가는 거죠. See you tomorrow. 어? 뭐지? morrow는 뭐지? 이게 바로 tomorrow인 거야. See you tomorrow 이렇게도 괜찮아요. 근데 see you tomorrow 이렇게도 얘기해요. 그럼 여러분들 후자였을 때 tomorrow라고 했을 때 뭐지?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당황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알고 있으면 아, tomorrow구나 이렇게. Together 있습니다. 맛있는 아이스크림 이름도 네, together잖아요. 네. 그래서 together도요, 여러분들 요거 발음을요. together 이라고 안 하고 우선 억양 자체가 together이에요. together이 아니에요, 여러분. Together. get을 세게 읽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to 발음이 안 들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러운 버터 느낌으로 가는 거, 식빵 같은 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et's study together. Together 이렇게 하지 말고 together 요거에 좀 강점을 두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거야! 라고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exactly가 맞잖아요. exactly인데 이거는 발음은 exactly. 중간 발음이 없어요. 사실. exactly라고 아무도 그렇게 안 해요. exactly. 근데 이거를 뉴요커 분이 말씀하셨는데 exactly처럼 말하는 게 또 괜찮을 수도 있대요. exactly. 잘 안 드시는 분들 exactly처럼 exactly, exactly. 근데 저는 그냥 exactly, exact 하고 t를 발음을 아예 안 해요. exactly, exactly 이렇게. 아쉽게도 뭐 불행하게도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이것도 unfortunately가 맞아. nately는 아니에요. unfortunately인데 이것도 unfortunately, notely라고 들리죠. T 발음이 아예 안 들려요.
I'm way too good at goodbye.
I'm way too good at goodbye.
Okay, the last one is 여러분, 그건 바로 H 발음을 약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H 발음을 너무나 한국 사람들은 막 강하게 하다 보면은 입이 너무 답답해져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he, her 이런 것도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정말 H 발음을 이응처럼 많이 하거든요. 젊은 애들은 더 심하게 가요. 이응, H 발음을 아예 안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예문 하나만 준비했는데 get her 요거 발음 어렵죠. 그래서 get her이라고 안 하고 그냥 get her이라고 합니다. get her. 그냥 리을 발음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쭉. 그리고 get him도 get him이라고 합니다. 그냥 get him, get him입니다. 그래서 H 그 다음에 H 발음, 네, 너무 강하게 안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H 발음을 왜냐면 다들 못 들으시더라고요. 미드 같은 데서 보셨을 때. 그래서 아, H 발음을 되게 약하게 했는데 나는 너무나 히읗 발음으로 너무 강하게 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H 발음을 너무나 세게 발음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hi는 당연히 I라고는 안 해야죠. 당연히 hi 이렇게 H 발음이 나죠. 이런 거는. 하지만 이제 문장 안에서 그냥 기본적인 단어들은 H 발음이 굉장히 약하게 난다는 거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빠르게 리뷰 갈게요. 첫 번째, 네, T랑 D가 모음 사이에 끼다. 이응 발음 나는 소리들이 껴있는 Y랑 W 포함이에요. 그럼 리을 발음으로 바뀌게 되죠. NT 중간에 단어 N이랑 T가 붙어 있게 되면요. T 발음 자체가 나지 않고 N 발음화 돼요. T 다음에 모음이 오고요. 그 다음에 N이 오게 되는 경우는 이런 게 있어. 약간 우리가 이제 일 볼 때 힘 세게 줄 때 나는 소리 같은 게 나요. to 발음 자체가 루로 많이 변형됩니다. R이랑 T가 중간에 붙어 있을 경우에는 T 발음 자체가 그냥 리을 발음으로 바뀌어서 kindergarten, 그쵸? 그 다음에 reported, started. T는 거의 발음을 안 들리게 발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T랑 관련되는 발음들이 다 많은 거예요. 그래서 tomorrow를 tomorrow. 그래서 see you tomorrow. 오늘은 아니고 오늘부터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see you tomorrow 이렇게 해요. H 발음 마지막 룰이었죠? 아주 약하게 발음하세요. 그래서 get her, get him.
돌아와 내 곁에 그날까지 I'm not done.
Bye bye.